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 고열은 고인물이나 다름없다.
알겠다. 내가 할게. 어, 뭐야. 탱커 해줘, 탱커, 탱커. 탱커 가능? 나이스. 역시 범인님.
파멸의 일격 충전 중이다.
음파 바뀌었다, 정면에. 메이, 메이 한쪽, 메이 한쪽.
메이 메이 부좋아.
메이 필, 메이 필.
야, 한조 필, 한조 필, 한, 한, 한조 필, 한조 필.
호그 호그 호그.
우리 이 호그, 호그 받을게, 호그 받을게. 호그 이 없다, 호그 이 없는 거 부좋아, 이 없는 거 부좋아. 이 없는 거 컷. 거점 먹자, 거점 먹자.
나 왜 치유가 영이지?
충전 중이다.
아, 그거 피가 안 한.
피가 안
아, 일부러, 일부러 피가 안 하는 것 같은데? 어, 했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야, 어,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앉아.
간다.
맥크리. 메이도 있다.
아, 아나일 좀, 아나일 좀, 아나.
간다.
안 할달래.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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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컷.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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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떨어졌다, 메이 떨어졌다. 나이스, 앞서.
아, 뭐야. 아, 나 한조 또 그냥 한조 혼자.
어, 해줘.
우리 아나 죽었어, 아나 죽었어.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잡아봐, 한조, 한조. 나이스. 우리 아나 늦어. 천천히 해봐, 아나 늦어.
치료가 필요해. 알아.
아니, 아니, 나 뚝배기 나고 지금.
역행 빠지고, 갈고리 빠지고. 어, 윈스턴, 무리, 무리, 노노. 아직 안 왔어, 일로.
알았어, 알았어.
뭐야 이거 찍게? 빠져 빠져 그냥 빠져. 나이스. 이 층에 오고 이 층에 오고 갈고리 있다.
안녕하오.
부조화.
어, 뭐, 아, 잡아봐 잡아봐.
테레 부조화. 테레 부조화. 나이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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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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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야타, 거점 밑에, 야타 밑에, 바로 밑에.
파멸의 일격 충전 중이다.
야타커 야타커 야타커. 미안하다 미안하다. 김일상 미안해. 한쪽 빠는 척.
궁극기 충 알겠다.
이거 뽕선으로 가자, 뽕선. 아니, 뽕둠으로 갈까? 어차피 초월 있겠는데. 아, 초월 없겠구나.
알았.
야, 그거 뺐다. 브리기테 나왔다, 브리기테. 뽕인선으로 갈게요. 뽕둠으로 가? 뽕둠이 낫나?
공격으로 와. 공격 상관없잖아. 아무거나 아무거나.
파멸의 일격 충전 중이다.
호구 온다. 호구 정면 호구 정면.
아, 잘못 들어갔어.
한쪽 잘라놨고 왔어. 한쪽 잘라놨어.
치료가 필요, 치료가 필요하다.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랑 호그 메르시랑 호그 메르시랑 호그.
힐 밴 넣어줄게, 힐 밴 넣어줄게.
나이스.
반갑다. 파멸의 일격.
점수 일 대 영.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일리오스
내가 무사히
반갑다.
불필요한 영웅을 자제해 주십시오.
반갑다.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궁극기 충전 중이다.
어,
어이구 엘렉트릭 죽었다. 불이 불이 맥크리. 나이스.
안 보인다.
맥 왼쪽에 부조화.
봤어 봤어 봤어.
맥 부조화.
살린다. 야, 야타 빼봐.
윈선 빼봐. 아, 나, 오, 나이스!
자.
아나일 좀, 아나일 좀, 아나일 좀.
목표를 목표를 공격해.
야, 오른쪽 뭐, 사운드 나는데?
트레 왼쪽 트레 왼쪽.
알겠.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파멸의 일격 충전 중이다.
아, 씨, 미안, 안 보였어.
어, 어.
이게 뒤에 있는데, 이거. 또 있는 거 아니야?
야, 오른쪽에 오른쪽에 트레 혼자 오른쪽에 트레 혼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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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뒤에 트레 뒤에.
알아.
안 물린다, 안 물린다.
트렌드.
뒤에 있다. 뒤에 맥 뒤에 트레.
파멸의 일격. 미를 맞춰.
이렇게.
그래, 짤.
알겠, 알았.
나이스.
우리 도망가지.
근데 그죠?
야, 이거.
윈스턴 죽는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야, 위도 났다, 위도 났다.
어, 못 끌었다.
뽕 가자, 뽕 가자.
궁극기
봐봐,
아, 오른쪽에
충전 중이다.
준비되면 그냥 우클릭 날려.
둠피 돈다. 오른쪽에 둠피 돈다. 호그도 돈다, 호그 돈다.
오른쪽 둠피, 아니, 오른쪽, 오.
아, 뭐야, 아.
우리 하나 없어? 오자, 오고. 오필, 오필.
오.
오자, 오자. 디둠피, 디둠피. 오, 나 잔다.
뭐, 이거 가능해? 뭐야, 어떻게 왜 안 먹혀, 이거?
아, 나 왔어, 왔어.
오케이. 야, 우리 야타 살려, 야타 살리고. 호그 살려봐. 오케이. 야, 맥크리 필, 맥크리 필.
힐 밴 저쪽도 들어갔거든?
야, 초월 좀, 초월 좀, 초월 좀, 초월 좀.
나이스.
야, 호글맨, 호글맨. 야, 야, 나, 나, 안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필, 필.
구 퍼센트까지 비벼봐, 윈스턴이 구십구 퍼센트까지. 나이스, 나이스. 공 쓰지 말고, 공 쓰지 말고, 그냥 죽어, 그냥 죽어. 공 쓰지 말고. 어, 뭐야, 할만해, 할만해?
가능한데? 아, 빼자, 빼자, 빼자.
아, 살짝 힘들 것 같은데.
왼쪽에 둠, 왼쪽에 둠. 까비. 그래, 짤.
나이스.
알았.
아나이, 아나이라만만.
목표를 공격해.
짤.
알겠다.
아나 정면, 아나 정면.
궁극기 충전 중이다.
아, 호그 지었어. 호그 오른쪽, 오른쪽 방.
야, 나 석양 쓸게, 석양 쓸게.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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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 맥크리 힐 밴 잡았어, 맥크리 힐 밴. 아나, 에너지 여기.
맥크리 위에 위도 필.
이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네, 필.
나이스!
파멸의 일격 충.
최고의 플레이.
나가자, 솔라가.